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완 입니다.
두준!
오늘 특별 게스트 두준님이 왔는데요. 두준님!
네?
라이더 최고 기록 몇 점이죠?
백이 점입니다.
네, 저보다 낫네요. 저는 백이십이 점입니다. 그러면 제가 요즘 잘 쓰는 차는 로빈이고요. 두준님이 잘 쓰는 차는 뭔가요? 두준님도 로빈이군요. 자, 그러면 라이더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대결을 할 건데요. 음, 먼저 점수 내기를 해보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두 바퀴 돌 수 있죠? 지금 두 바퀴. 집중, 집중. 기다려서.
아이고,
어, 방금 죽은 소리 나는데.
맞습니다.
맞대요. 아! 왜 허무하게 줬지?
나는
여러분, 방금 두준님 아빠분이 핸드폰을 가져갔어요. 그래서 좀 이 분만 좀 기다려주시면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저 레벨을 좀 깨보겠습니다. 이쪽 아닌데. Levels, 어, 십 레벨. 이쪽에서 로빈은 이렇게 그냥 딴딴 가고요. 이렇게 딴. 자, 실수했습니다. 어이구. 자, 간다, 간다, 간다. 두클라. 자, 일단 이거 안 할게요. 나가기. 에? 나가기. 하, 오늘은 제가 백 점 내기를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자, 갑시다, 갑시다. 이십 점. 제가 백 점도 좀 어렵게 가거든요. 시청자분들은 그렇지 않죠? 자, 그렇지 않은 분들은 댓글로 저는 최고 기록 몇 점이에요? 이렇게 막 남겨주세요. 두준님보다 높으신 분들은 어, 음, 좀 고수입니다. 저는, 저는 조금 고수거든요. 제 입으로? 제 입으로 말했어요. 자, 그럼, 아, 이쪽 뭐야?
방금 말했을 집중이 좀 잘 안 됐는데 이제 좀 집중해볼까요? 여러분, 저 말 없어도 양해 부탁드릴 수 있죠? 네? 그래도 되죠? 네, 좋아요. 착한 시청자분들은 그렇게 해도 될 거야. 그쵸, 두준이?
네.
오차. 아우, 칠십인데요.
아깝게도 죽었습니다.
자, 다시. 아우, 또 죽었어.
시작하고 있게.
자, 아.
녹화 바로 시작하고 죽.
자, 자, 이십 점까지 왔습니다. 아, 방금 나 죽을 뻔했습니다. 지금 삼십 점 돌파. 이제 사십 점 돌파죠. 음, 아! 으아.
사십사 도.
여러분, 저는 언제 깰 수 있을까요? 지금 시간 이제 여섯 시인데요. 딱 여섯 시예요. 이쪽 위에 보시면 알겠죠? 여섯 시. 아, 오십팔 분이네? 자, 갑시다. 이 세 판만 하고 백 점 안 나오면 그냥 끝! 어차피 이 컨텐츠는 좀 어렵기 때문에, 아, 또 할까요? 어, 배터리가 별로 없어서 이 정도 끝날 것 같은데. 충전을, 지금 충전을 하면서 해도요. 지금 배터리가 계속 안 찬데. 뭐지? 아, 착지 점수 받았어야 되는데. 아, 아, 여기 돌면 안 되지, 맞다. 하, 자, 여러분, 재밌게 보셨습니까? 자, 오늘은 라이더를 해봤는데요. 라이더는 운빨 게임 같은 거 같아요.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. 두준님 채널은 없지만 그래도 두준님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자, 그럼 안녕!